저번 쇼 콘테스트에서 특별상을 받았기에 아크랜드에서 공연할 기회가 생긴 원더쇼. 이번 공연에 쓸 연극을 준비하고 있죠. 오늘도 연습 후 돌아가는 길. 트라우마의 근원인 중등부 연극 시절. 크나큰 실수로 연극을 망쳤음에도 유일하게 자신을 지켜줬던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다행히도 친구는 유명한 극단 소속이 되어 잘 나아가는 듯한 모습이지만 과거 같은 연극을 했던 친구들은 그때의 실패 이후로 소식이 잠잠해졌다는 이야기를 듣죠. 네네는 분명 자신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실패의 무게는 무겁다는 것 역시 상기하게 되었죠. 그날 이후로 네네는 악몽을 꾸기 시작합니다. 분명 이겨냈다고 생각했던 트라우마가 자신의 실패가 타인에게 전염되었다는 그 마음이 모든 것을 다시 일깨우고 있네요. 결국 원더쇼 동료들과 세카이 모두에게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지금까지 쌓아온 인연과 자신이 만들어 놓은 경험까지 전부 동원하여 이겨내려고 노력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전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과거처럼 쇼를 망칠 정도는 아닙니다. 쇼 자체는 원만하게 흘러갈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주변이 봐도 자신이 봐도 이것은 자신의 전력이 아니니까요. 루이는 그런 네네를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그녀의 마음을 각성시키기 위한 연출이 필요하겠다고 말이죠.
ねね、この舞台の成功は主役である君にかかっている。今日の公演、ここで必ず最高の演技を見せてほしい。そうでなければ、ここに君がいる意味はない。
そんなこと分かってる。私だってそうしたい。でも今の私じゃ。
言い訳は聞かないし、ここで議論をする気もない。草薙ねねという人間がどういう状態かは、観客には一切関係ない。彼らはただ、素晴らしいショーを求めている。僕たちはそれに応える。そのためだけに、この舞台はある。それが君の主役としての仕事だ。
話は聞かせてもらったぞ。俺もルイと同じ気持ちだ。お前がここで殻を破らなければ、このショーは不完全なまま終わる。だから何が何でも突破しろ。
このショーの主役はネネしかいない。僕たちはずっとそう思っているよ。
そっか。みんな、信じてるんだ。みんな、私ならきっとできるって思ってるから、信頼してるから、こんな風に言ってるんだ。
그들이 하는 건 전가나 책망이 아닙니다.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을 뿐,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올곧게 믿어주는 사람들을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할 뿐.
一緒に考えよう。どうしたらみんなが幸せに暮らしていけるのか。それで、本物のハッピーエンドを私たちの手で作るの。お姫様と王子様は苦難を乗り越えてみんなと幸せに暮らしましたとさって。
그렇게 쇼를 완벽히 성공시키며 그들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지금 순서대로 루이, 츠카사, 네네 순으로 각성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은 에무밖에 남지 않았네요. 성우님이 복귀하자마자 맡으시는 게 잘하면 이런 하이라이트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루이는 연출가로서, 츠카사와 네네는 배우로서 각성을 했는데 에무의 경우에는 연기보다는 곡예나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데에 특화다 보니 어떤 부분으로 스토리가 이어나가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